네, 반갑습니다. 지구경영으로의 초대 과목을 맡은 장래혁 교수입니다. 네, 이 과목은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2018년부터 재학생 전체 공통교양 필수 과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전에는 여러 과목이 있었는데요. 네, 2018년부터는 공통교양의 유일한 필수 과목입니다. 왜 이 지구경영으로의 초대라고 하는, 아마 처음 들으시면 조금은 어색할 수 있는 명칭이죠. 지구경영. 그래서 이번 시간은 왜 이 과목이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전교생의 공통교양 과목으로 했는지에 대한 이 1주차에는 과목 이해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1교시는 그래서 왜 지구경영인가, 이 용어에 대한 이해가 가장 필요하겠죠. 네, 이번 학습 개요는 그래서 지구경영으로의 초대, 공통 교양 과목으로 하게 된 그 배경, 그리고 이 과목에 대한 운영 방식, 평가 체계, 그런 것들에 대한 학습을 좀 하고요. 그 과정에서 왜 지구경영인가, 지구경영이란 무엇인가, 네, 지구경영, 기업 경영, 또 여러 가지 그런 경영 얘기는 들었는데, 지구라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경영, 그 물음표가 생기는 그것을 느낌표로 변화시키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는 본 과목 개설의 배경 그리고 목적을 이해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관심이 생기셨습니까? 네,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아마 그 학생분들이라면 아마 홈페이지에서 아마 아니면 외부에서 이런 학교의 로고, UI를 아마 보셨을 텐데, 아마 정확하게 인지는 못하시고 계실 겁니다. 이 로고에 어떤 학교가 설립이 되고 학교의 어떤 로고를 정하고 설립 이념, 건학 이념을 정한다는 거에는 거기에는 어떤 설립자의 뜻과 또 학교가 지향하는 방향, 그런 것이 담겨 있죠. 대한민국의 국기, 국가의 우리 대한민국 코리아의 그 방향, 정체성이 담겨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학생으로서 이 정체성에 대한 부분을 담고 있는 UI의 본 과목의 또 배경이 있습니다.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UI를 보면 이렇게 안에 있는 것은 네, 이렇게 사람입니다. 인간, 휴먼. 그리고 이 동그란 원이 있죠. 이것은 바로 earth, 지구를 의미합니다. 결국은 지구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 다른 사람들, 서로 다른 인종, 다른 나라, 다른 민족에 상관없이 지구라는 테두리 안에서 다양한 구성원들이 조화롭고 역동적인 느낌이 조금 나시죠? 그래서 조화롭게 살아가는, 그래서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UI에는 휴먼, 인간, 지구, 그리고 조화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실제적인 그 정체성을 보면 지구 안에 나와 너, 한 사람 한 사람이 역동적이면서도 조화롭게 돌고 있는 이미지 형상을 의미하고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지구인 정신을 이끌어 나가겠다는 비전을 표현하고 있다. 네, 이제 지구 경영을 초대 과목이 필수 과목인 그 배경이 네, 대학의 UI에 담겨 아마 있다는 걸 조금은 아마 느낌이 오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 학교의 건학이념과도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의 건학이념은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겠다는 겁니다. 한국 안에서 어떤 인재를 양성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 지구촌 시대의 어떤 변화, 그 다음에 지구촌 시대가 원하는 방향의 가치에 맞는 인재를 양성하겠다. 그래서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의 건학이념은 글로벌 인재 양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네, 당연히 이제 열린 학습사회, 이런 사이버 공간에서 시간, 공간의 구애 없이 스마트폰으로 PC에서 이동 중에 자유롭게 학습을 할 수 있는 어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형태 열린 학습사회 구현, 어떤 이런 보편적인 인간의 삶의 질을 높이는 다양한 학과들이 존재하죠. 그리고 이제 그 방향은 나라만이 아니라 인류 사회에 공헌하는 부분을 방향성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인재입니다. 과거의 어떤 글로벌 인재라고 하면 어떤 한 나라의 위상을 높이고 나라의 긍지를 갖고 하는 이 나라, 네이션에 대한 부분으로 조금 국한이 되어 있었는데요. 지금은 네, 지구촌 시대이죠. 한 나라 안에서만 어떤 이상과 목표를 추구한다. 이렇게 되면 그 나라와 다른 나라 간의 충돌, 분쟁이 생깁니다. 더 큰 시야에서 나라의 그 방향과 정체성, 그런 문화적인 동질성, 이질감, 다양성 이런 것들을 바라볼 때만이 그 나라뿐 아니라 전체에 대한 그 좀 더 나은 윈윈 구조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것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재라는 것은 국가뿐 아니라 인류 사회에 공헌하는 마인드를 어떻게 가지게 할 것이냐. 이것이 교육의 방향이 되어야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세계 시민교육, Global Citizenship Education, 2차 시에 아마 또 배우시게 될 텐데요. 그리고 이제 방향성인데요. 세계화라고 해서 나의 것, 나의 정체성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이렇게 외국 것, 다른 나라, 어떤 다른 민족, 뭐 전체, 글로벌 이런 것만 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글로벌 인재라고 하는 것은 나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고 방향을, 시야를 글로벌하게 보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이 한국 전통 문화, 우리에 대한 전통에 대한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culture, 문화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 지구 경영으로의 초대 과목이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이런 다른 나라 글로벌한 이슈와 이런 것들만 탐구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한민족의 전통, 문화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근간으로 글로벌한 시각, 시야를 높이고자 하는 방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을 통해서 이전보다는 흘러가는, 급변하는 지구촌 사회에 대한 이해, 내가 딛고 살아가는 이 땅, 또 이 땅을 포함한 이 아시아, 지구 전체에 대한 유기적인 관계들, 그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삶을 추구할 것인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것인가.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왜 건학이념을 글로벌 인재 양성이라고 표했는가, 왜 지구 경영으로의 초대라는 과목을 공통교양 필수로 하고 있는가, 학과 전공에 상관없이 그런 이해를 갖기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21세기 글로벌 인재 양성 및 국가 경쟁력을 높이고자 한다. 국가뿐 아니라 인류 사회에 조금 공헌까지는 모르더라도요. 아, 내가 어떤 공헌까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최소한 피해를 안 주고 남을 이롭게 하자라고 하는 우리 한민족의 건국 이념이죠. 홍익인간에 대한 철학을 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구경으로의 초대의 목적과 운영을 조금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는 지금 21세기를 이해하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 과목이 전개가 됩니다. 세 가지 키워드는 첫 번째는 휴먼, 두 번째는 earth, 지구, 그리고 세 번째는 brain, 뇌에 대한 것입니다. 인간과 지구. 20세기는 인간을 초점을 맞췄죠. 그래서 20세기 이전은 그럼 신에 대한 영역이 있었죠. 그래서 종교에 대한 것을 이 지구경영으로의 초대 과목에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런 어떤 신적인 존재, 인간의 이상의 어떤 영역에 대한 탐구도 이 지구경영으로의 초대 과목의 서두에 조금 들어갑니다. 지금은 인공지능 시대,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시점에 또 물질 문명의 급격한 발달로 인한 인간의 정신적 가치의 하락, 이런 시기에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의 가치란 무엇인가에 대한 탐구가 지구경영의 초대의 첫 번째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조금 연령대가 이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20대부터 60대, 70대까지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각자 인간에 대한 살아오신 삶의 다양성과 이런 다른 환경에서 인간이란 무엇인가를 한번 고찰하는 또 계기가 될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은 바로 20세기 때는 조금은 외면했던 지구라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 아마 한 40대 이상 분들은 어떤 다른 나라를 여행하고 관광을 했지 살아가는 터전은 아마 아니었을 겁니다. 대부분. 그래서 근데 지금 10대, 20대들은 살아가는 터전 자체가 지구죠. 네, 연령에 따라서 다른 느낌으로 아마 다가올 겁니다. 지금은 지구라는 환경을 빼놓고 인간의 어떤 삶의 질을 높인다, 이런 것이 좀 적합하지 않죠. 그래서 지금은 인간과 지구 함께 공존의 그 방향을 모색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이것은 아마 여러분들이 종사하는, 아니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다양한 분야에 앞으로 더 크게 아마 적용이 될 것입니다. 인간, 지구. 세 번째 브레인은 왜 브레인이냐? 이것은 21세기의 가장 화두이자 인류과학기술의 가장 마지막 종착지이기도 하고요. 오늘날 인류 문명을 만든 그 열쇠인 인간의 뇌의 창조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오늘날 이렇게 만든 것은 우리의 인간의 마음이죠. 마음먹기 달렸다라고 표현도 하는데요. 그 마음의 기제가 바로 인간의 뇌에서 비롯된다고 하는 인류과학의 어떤 그 산실, 산물을 기반으로 마음을 어떤 방향으로 쓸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결국은 앞으로 만들어갈 미래의 변화의 또 키이기 때문에 Human, Earth, Brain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이 지구경영으로의 초대 과목이 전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뇌교육 융합학부의 뇌교육 전공의 교수로 있는데요. 이번 이 지구경영으로의 초대 과목은 전교생에 대한 과목이라 제가 이제 담당 교수이긴 하지만 제가 이 15차시 전체를 이렇게 계속 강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지구경영의 초대 과목은 굉장히 범위가 넓고 Human Earth Brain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류, 지구에 대한 여러 가지 변화하는 것들을 살펴보고 탐구하고자 하기 때문에 형태가 조금 특이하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담당 교수이자 어떤 그 PD 역할을 겸해서 아마 전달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과목은 다양한 분야의 석학, 전문가들의 강연, 인터뷰, 그런 관련 영상을 포함해서 이 15차시가 구성이 됩니다. 저는 그 해당하는 석학 전문가들의 해당 영역의 강연, 인터뷰 관련한 컨텐츠에 대한 부분을 뭐 앞에서나 뒤에서 조금 이제 부연 설명을 하고 요약 정리를 하는, 때로는 아마 이렇게 강연이 함께 들어가긴 하겠지만 대부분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부가 설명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목적은 뭐냐? 인류가 당면한 지구촌 시대에 대한 통찰. 네, 인류가 당면한 지구촌 시대에 대한 통찰. 내가 살아가는 이 시대죠. 그리고 그 대안을 모색해 봄으로써 글로벌 마인드 정립과 한민족의 정신문화적 자산, 21세기 미래 열쇠 뇌에 대한 가치를 이해한다. 교양 과목이라서요, 좀 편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런 편하게 듣는 여러 가지 그 강연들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핵심 키를 좀 이해를 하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주 교재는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또 설립자이시죠. 이승헌 총장님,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임마누엘 페스트라이시, 한국명으로는 이만열이라고 쓰시는 페스트라이시 교수님과의 공저가 있습니다. 그 책이 바로 지구경영 홍익에서 답을 찾다이죠. 이승헌 총장님은 이런 21세기 미래자산 뇌에 대한 뇌교육을 정립을 하신 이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 그리고 이제 대학원 과정인 국제뇌교육 종합대학원 대학교의 설립자이시고요. 여기 페스트라이시 교수님은 하버드 대학교에 이제 박사 학위를 받고 중국, 한국, 일본 이 세 아시아 3국에 대한 고전 문학의 석학이시고요. 이런 국제사회의 어떤 통찰을 갖춘 대표적인 이제 학자이십니다. 이분은 이 인류가 당면한 어떤 문명의 위기가 서양이 아닌 동양에서 그 해결 솔루션이 있다라고 보고 처음에는 이제 중국에 대한 연구, 공부를 하셨고, 그 다음 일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한국에 이제 지금 정착해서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바라보는 지구경영 홍익에서 답을 찾다. 네, 이런 한민족의 자산과 지구촌에 당면한 위기와의 연관성을 제시한 책인데 아주 심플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 과목을 듣는 과정 중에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부교재는 이 두 분이 각각 쓰신 책인데요. 하나는 페스트라이쉬 교수님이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좀 유명해진 책이죠. 네, 대통령이 이제 추천을 해서 당시에 한국인만 모르는 다른 대한민국. 네, 한국인보다 어떻게 보면 한국을 더 사랑하는, 한국의 가치를 더 인식한 그 대표적인 외국 학자로 이제 하버드대 박사가 본 한국의 가능성, 한국인만 모르는 다른 대한민국. 이 책은 좀 느낌이 다릅니다. 네, 하버드대 박사가 또 이 아시아, 동아시아의 석학이 바라보는 코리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책은 총장님께서 나는 120살까지 살기로 했다. 2017년에 나왔고 나온 저서인데요. 지금은 이제 120세 시대를 향해서 시대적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는데, 단순히 장수하겠다라는 책이 아니라 인간과 자연의 공존, 그리고 그 해결책으로서의 한민족의 정신 문화의 원형, 그리고 이제 뇌를 활용하는 원리와 방법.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가치를 갖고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청년들과 중장년 모두에게 적합한 이 지구 경영의 어떤 철학이 담겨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